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후기로 찾아뵌 경단입니다. 오늘은 같은 할미팸인 늘솜이한테 제가 랩믹도 구매했고, 늘솜이가 또 할미팸 전원한테 조그마한 선물도 보내준다고 해서 선물이랑 랩믹이랑 같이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도착을 해서 후기를 찍고 있고요. 저를 위해서 삼천오백 원이나 증납을 해줬어요. 이렇게 엄청 큰 택봉이 왔고요. 두께도 어마무시한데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랩믹이다 보니까 지류라서 자를 때도 좀 조심히 잘라야 돼요. 이렇게 에어캡에 감싸져 왔는데요. 와, 뭐야, 이거 엄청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대박. 뭐지 이거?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안쪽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할미팸 공통 선물이고, 이거는 개인 선물인가 봐요. 헐, 대박. 소미가 저한테 이렇게 미니어처 용품을 따로 선물을 줬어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 이제 제가 랩믹 산 거부터 보여드릴 건데, 이제 소미한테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도안 공개를 살짝만 해도 되냐고. 그래서 어, 된다 해가지고 도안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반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랩믹 백 장을 샀고 소미가 조금 싸게 해줘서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부터 도안을 보여드릴 건데 이제 배속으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랩믹은 소미가 제가 원했던 거 위주로 넣어준 것 같고요. 도안은 다 진짜 엄청 마음에 들어요. 전부 다 고퀄인 것 같고 되게 잘 쓰일 것 같아요. 이제는 선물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소봉투에 온 할미팸 공동 선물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미 명함이 들어있어요. 진짜 명함 엄청 잘 만들었지 않아요? 진짜 예뻐요. 소미 카카오스토리랑 이메일, 유튜브 링크까지 적혀있고 요리, 베이킹, 취미, 일상 유튜버, 늘솜. 그리고 이 디테컷이 있는데 을레님 푸인조랑 꽃담 디테컷을 넣어줬어요. 대박, 진짜 이만큼 줬어요. 이거 진짜 도안 엄청 예쁘길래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소미가 또 챙겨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떡메. 떡메도 약간 몽환적인 그런 도안이에요. 방건 준 것 같아요, 방건. 그리고 잇믹. 잇믹도 여러 가지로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의 투명? 투명 위주로 온 것 같아요. 이렇게 할미팸 공통 선물도 이제 다 찍었고, 마지막 제 개인 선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엄청 여러 가지로 많이 들어있거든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크기가 큰 것들부터 끈 같은 게 두 개 있는데 이거는 공예 철사, 약간 핑크색? 색깔 지금 약간 잘 안 보이실 텐데 약간 핑크색이고요. 그리고 얘는 다용도 철끈 이십 미터짜리를 주셨어요. 어, 이것도 되게 엄청 잘 쓰일 것 같아요. 철끈. 감사합니다. 그리고 원형 팔레트. 요거는 회색할 때 편하대라고 적어줬어요. 다이소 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어, 이렇게 받았네요. 소미가 이렇게 사줬어요. 이것도 이제 미니어쳐 할 때 자주 보일 예정입니다. 요건 일단 티슈 같은데 이렇게 두 개를 넣어줬어요. 되게 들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 약간 미니미니하네요. 그리고 면봉이랑 이쑤시개도 미니어쳐 할 때 빼놓을 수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면봉이랑 이쑤시개도 줬어요. 이거는 보니까 산적꼬치, 이쑤시개보다 조금 더 긴 산적꼬치인 것 같네요. 마지막은 요렇게 있는데 일단은 단면도를 하나 줬고요. 우유마루도 핑크색으로 줬어요. 그 다음에 사포 열 장 이렇게 잘라줬어요. 사포를. 그 다음에 홈표 스틱도 한 열 개 정도 준 것 같아요. 대충 대략 열 개 정도. 그 다음에 토핑함이 두 개가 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칠칸 토핑함 안에 그릇들을 다 넣어줬어요. 여기는 이런 꽃 접시랑 꽃 그릇 넣어줬고, 여기는 약간 우동 그릇, 국그릇 같은 애들, 그리고 여기는 팥빙수 같은 거 담기 좋은 애들을 넣어줬어요. 여기도 이런 꽃 그릇 하나 넣어줬고요. 얘네들은 전부 스댕 재질의 아이들. 마지막은 이 사각 접시를 줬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로 많이 넣었어요. 이 토핑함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이스크림 몰드를 이용해서 만든 아이스크림 토핑이랑, 여기 소미가 만들었나? 계란 후라이. 어, 뭔가 귀엽다. 이거 좀 잘 쓸 것 같은데? 계란 후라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컵케이크 할 때 좋은 거 있어요. 제가 컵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했거든요. 사용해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토핑함을 마지막으로 소미한테 산 랩믹 후기랑 받은 선물 후기를 찍어보았는데요. 어, 소미가 막 카톡으로 계속 소소하니까 기대하지 말라고 했는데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너무 푸짐하게 준 것 같아요. 이제 랩믹도 다 마음에 들고 다 저한테 필요한 것들로만 이렇게 선물로 챙겨줘서 그것 너무 고마운 것 같고 되게 잘 쓰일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